안녕하세요. 눈도 리프팅도 아이팅성형외과 김종규입니다. 저희 병원에서 꼬집 리프팅이라는 수술을 많이 하는데요. 꼬집 리프팅보다 좀 더 효과를 주고 싶다, 근데 안면거상은 여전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한테 꼬집 리프팅 플러스업이라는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그 수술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이제 수술 전후 귀 앞쪽에 약간 흉터가 보이시죠? 이게 실밥 뽑고 나서인데 절개를 귓바퀴 위쪽 부분만 조금 더해요. 일반적으로 꼬집 리프팅은 두피 안쪽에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절개한 다음에 진행하는데, 저희가 이제 귓바퀴 앞쪽으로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조금 더 연장해서 절개 길이를 한 두 배 정도 길게 해서 하는 수술을 플러스업이라고 합니다. 그러면 이제 절개를 많이 하기 때문에 당연히 효과가 좋을 거라는 거는 짐작할 수 있는데, 생각보다는 훨씬 효과가 좋거든요. 이게 왜 그러냐면, 이게 이제 수술 전후 실밥 뽑고 나서 직후에 바로 찍은 사진입니다. 자세히 저 사진을 보시면 이 앞쪽에 약간 기역자로 홈이 살짝 보이는 게 있을 겁니다. 저기가 스마스를 당긴 자국입니다. 꼬집 리프팅 플러스업은 꼬집 리프팅하고 차이가 당기는 위치가 다릅니다. 꼬집 리프팅은 절개 부위 근처에서 리프팅을 한다면, 꼬집 리프팅 플러스업은 절개를 좀 더 길게 해서 스마스 박리를 한 다음에 여기에 있는 스마스를 수직에 가깝게 잡아당기는, 그래서 수술하고 나서 저렇게 약간 스마스를 당긴 자국이 보입니다. 물론 이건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거든요. 이게 결국에는 이런 덩어리를 저 방향으로 리프팅 해주게 되죠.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하고 나면 턱 밑까지 좀 당겨집니다. 턱 밑까지 완전히 힘이 미칠 정도면 상당히 강한 리프팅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앞광대에만 국한해서는 저희가 안면거상할 때랑 박리 범위가 완전히 동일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효과도 앞광대에 국한해서는 안면거상이랑 똑같아. 근데 절개는 거의 그에 비해서는 적다. 십 일째니까 선이 뚜렷하게 보이는데, 저 흉터는 보통 삼 개월 이상 지나가면 굉장히 옅어지기 때문에 거의 티 안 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또 다른 이제 꼬집 리프팅 플러스업의 전후 사진인데, 보시면 이제 점이 보이시죠? 입 옆에 점의 위치가 약간 올라간 게 확인되시죠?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이렇게 큰 덩어리를 위에서 당기기 때문에 턱선까지 다 좋아져서 저기도 저렇게 리프팅이 가능하다. 꼬집 리프팅 플러스업은 수직으로 강력하게 당겨주기 때문에 중안면부에 국한해서는 안면거상과 저희가 완전 똑같이 박리 범위를 가지고 가기 때문에 이렇게 강력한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럼에도 안면거상에 비해서 훨씬 짧죠. 그래서 저희가 최대한 티 안 나는 부위, 보통 이제 이 주부터 밑까지 약간 보이는 위치이기 때문에 여기 절개를 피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희 꼬집 플러스업은 위쪽까지만 절개해서 광범위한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. 오늘은 저희 병원에서 하는 꼬집 리프팅, 그 중에서도 플러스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눈도 리프팅도 아이팅성형외과 김종규였습니다.